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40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406장 찬송하시겠습니다. 고난 내 영혼 편히 쉴 곳과 풍랑 일어도 안전한 포구 폭풍까지도 다스리시는 주의 영원한 팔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세상 친구들 나를 버려도 예수 늘 함께 동행함으로 주의 은혜가 충만하리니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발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나의 믿음이 연약해져도 미리 예비한 힘을 주시며 위태할 때도 안보하시는 주의 영원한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능치 못한 것 주께 없으니 나의 일생을 주께 맡기면 나의 모든 짐 대신 지시는 주의 영원 발 의지해 주의 영원하신 팔 함께하사 항상 나를 붙드시니 어느 곳에 가든지 요동하지 않음은 주의 팔을 의지함이라. 아멘. 하나님 말씀은 시편 9편 1절에서 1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808쪽에 있습니다. 구약성경 808쪽.
시편 9편 1절에서 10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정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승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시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무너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시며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자는 자를 의지하오리이다. 주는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리이다.
아멘. 할렐루야. 잘 오셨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을 기이한 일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우리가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죠. 그것을 이제 세상 사람들은 기적이라고 하고 우리는 기이한 일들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믿음은 우리의 삶으로 입증이 됩니다. 그러니까 누가 믿음이 있는가, 얼마나 믿음이 큰가 하는 것은 그의 삶 속에서 그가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느냐 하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마실까 염려하는 제자들에게 믿음이 작은 자들아, 물질이 없다고 염려하는 사람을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갈릴리 호수를 배 타고 건너가다가 큰 풍랑을 만나서 배가 뒤집혀질 정도였는데 예수님은 배 안에서 주무시고 계셨어요. 풍랑이는 파도, 그 배에서 왜 주무셨을까요?
성경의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환자들을 고치셨다 그랬어요. 그 환자들을 고치실 때 기도하셨겠죠. 선포하셨겠죠. 근데요, 그 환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 그 한 번 그냥 기도해서 바로 낫는 경우도 있겠지만, 좀 기도를 오래 해야 낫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렇죠? 환자들을 돌보는 것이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래서 긴병에 효자 없다라는 말이 병이 오래됐다는 것도 있지만 환자를 돌보는 것 자체가 굉장히 에너지가 많이 소모됩니다. 그러니까 저녁이 되면 굉장히 피곤하시겠죠. 그래서 머리만 닿으면 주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때 이제 제자들은, 여러분 제자들의 원래 직업이 뭐였죠? 어부잖아요. 어부. 원래 예수님은 직업이 뭐였어요? 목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어부들이 목수를 깨우는 거예요. 어부들 12명이, 가룟 유다는 어부가 아니었죠. 11명이 지금 목수를 깨우는 거예요. 이게 좀 말이 안 맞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운 것은 그동안 많은 기적을 체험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깨운 거죠. 그래서 선생님, 우리 살려주세요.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근데 왜 무서워하느냐? 믿음이 작은 자들아. 그래서 큰 고난 속에서 예수님께서 함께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죽겠다고 난리치는 사람들을 가리켜 믿음이 작은 자라고 하셨습니다. 또 귀신 들려 고통당하는 딸을 고쳐달라는 가나안 여자에게 예수님이 너희들은, 이방인들은 개 같은 이방인들에 대해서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이방인 여자가 주여 옳습니다. 이렇게 말한 사람이 없어요. 주여 옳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옳습니다. 그렇게 말한 사람이 없습니다. 그래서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예수님께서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다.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는 딸을 데리고 온 게 아닙니다. 그렇죠? 데리고 온 게 아니고 그 딸은 집에 있는데 그 딸이, 내 딸이 귀신이 떠났다, 고침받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그 여인이 집에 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딸에서 귀신이 나가고 고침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 사건을 보면 믿음은 구체적인 삶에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래 사도신경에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는데 막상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께 맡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laughs> 전능하신 하나님을 고백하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면 맡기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믿음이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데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두려워하고 겁내고 임마누엘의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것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평소에는 잘 드러나지 않은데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믿음의 사람 또 믿음이 없는 사람이 딱 나눠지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믿음이 있는 사람으로 무슨 일을 만나든지 하나님을 의지하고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9편에는 죽을 정도로 큰 고통에 처한 다윗이 믿음으로 고통을 헤쳐나가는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13절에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를 사망의 문에서 일으키시는 주여, 나를 미워하는 자에게서 받는 나의 고통을 보소서. 그래서 1절에서 10절까지가 이제 믿음에 대해서 지금 잘 표현하는데, 믿음을요, 과거와 현재와 미래에 대해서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과거의 믿음에 대해서는 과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그거 어려움을 이길 수 있는 것은 과거에 믿음으로 어려움을 이긴 경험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만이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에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게 없으면은 현재의 고난을 이기기가 어렵다는 것을 말해주는데, 다윗이 뭐라 그랬어요? 과거에 다윗을 괴롭힌 원수들은 망했습니다. 하나님은 보좌에 앉으셔서 의롭게 심판하셨고 악인을 멸하셨습니다. 원수가 영원히 멸망하였습니다. 믿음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를 이렇게 기억하는 것인데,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보면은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마라. 그들은 잠시 있다 사라지는데 조금 있다가 찾아보면 악인들이 어디 갔는지 찾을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하셨죠. 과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 그것을 우리가 기억하는 것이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이다. 그래서 믿음은 현재 하나님께서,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하나님이 현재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는 것이 현재의 고난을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믿음 안에서 같이 있는 것이지, 과거 따로, 과거에는 그랬지만 현재는 안 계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은 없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아브라함은 죽었지만 이삭과 함께 하신 하나님, 이삭은 죽었지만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 야곱도 죽었지만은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지금 예수님께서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과거와 현재의 하나님을 믿으면 미래는 전혀 불안하지 않다. 걱정할 것이 없다. 반드시 승리하게 될 것이다. 그래서 1절 2절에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시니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그러니까는 과거에도 감사했고 현재도 감사하고 미래도 나는 감사할 것이다. 과거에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찬양했고 현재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찬양하고 미래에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찬양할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불안이나 염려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반대말이다. 그렇게 말했죠. 불안해하지 말고 염려하지 않고 앞으로 반드시 잘 될 것을, 승리할 것을 확신하시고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런 믿음을 가진 다윗이 하나님께 자신감을 갖고 당당하게 간구하는 것이 13절에서 20절에 여호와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악인들은 자기가 판 웅덩이에 빠질 것입니다. 자기가 친 그물에 스스로 걸릴 것입니다. 그러나 궁핍한 자, 가난한 자, 나 다윗은 항상 잊어버림을 당하지 아니하고 영원히 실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악인은 연약한 인생일 뿐이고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해서 13절, 20절에 지금 선포하는 거예요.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랬고 미래에도 이럴 것입니다. 그래서 피곤한 자에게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 무능한 자에게 힘을 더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독수리 날개치며 하늘로 올라감같이 새 힘을 얻어 현재의 고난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기이한 일이라는 것이요, 이제 한문의 기이가 한문이에요. 그래서 뛰어날 기, 특별할 이. 그래서 이 귀신을 쫓는 모자 쓴 사람, 이게 옥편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귀신을 쫓는 모자를 쓴 사람이 이제 구약 성경에는 대제사장이 쓰는 관을 말하는데, 선지자들이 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왕이 쓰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우리 엘리사나 엘리야가 이제 능력을 행할 때 엘리사가요, 자기를 잡으러 온 50부장, 근데 기도를 이렇게 해요. 하나님, 제가 만일 하나님의 종이면, 선지자면 저들을 불을 내려 벌하소서. 그래서 50명하고 50부장하고 51명이 죽잖아요. 근데 두 번째 또 보내요, 50명을. 근데 또 만일 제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그들을 불로 심판하소서 해서 50명이 또 50부장하고 또 죽어요. 그래서 102명이 죽잖아요. 세 번째 또 보내요. 세 번째 사람은 살려달라고 그래. <laughs> 잡으러 갔는데 살려달라고. 그래서 그가 죽지 않습니다. 그 분당이죠. 분당의 그 이찬수 목사? 예. 그분이 그 설교 시간에 그 얘기를 하더라고. 어떤 사람은 너무 힘들게 해가지고 목회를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성도도 있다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저희 서지방에서 연합집회할 때 그 목사님이 한 설교가 교회마다 가룟 유다의 숫자가 정해져 있대. 그러니까 12명 중에 한 명은 가룟 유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교회가 120명이면 12명. 예? 12명 중에 한 명이 하여튼간 가룟 유다의 그런 일을 한다. 이제 그런 말이에요. 예. 근데 이 기이하다는 이 말이요, 말이 씨가 된다는 말과 그 다음에 교육과 헌신이라는 뜻이 있어요. 팔라라고 하는 히브리어가. 그래서 보세요. 유대인들은 어렸을 때부터 가르치는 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말한 대로 된다. 이것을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해리포터가 그 마법학교에서 이렇게 아브라카타브라 그러잖아요. 그게 바로 유대인들이 말하는 말한 대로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말 배우기 시작하면서 그걸 가르치는 거예요. 말한 대로 된다. 이제 우리나라는 2002년 때 뭐라 그랬어요? 꿈은 이루어진다. 같은 말이에요. 꿈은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꿈을 자꾸 말을 해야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자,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 믿음대로 되리라. 할렐루야. 말한 대로 된다는 말보다, 꿈은 이루어진다는 말보다 내 믿음대로 되리라가 훨씬 더 강력합니다. 그 믿음대로 된다는 거하고, 그렇죠? 그게 바로 기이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믿음대로 된다는 것을 가지고 말씀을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며칠 전에 그 금요일 날인가 거기 말씀 중에요, 2005년도에 파키스탄에서 지진으로 해서 이제 구조팀이 가서 그 죽은 청년을 꺼냈어요. 근데 이제 막 살리려고 막 심장 마사지도 하고 막 충격도 하고 막 코에다 입 막 해서 막 하고 막 mouth to mouth라고 그래서 뭐 그런 거 하잖아요. 근데 죽은 지 며칠 된 청년이 살아나지가 않잖아요. 근데 어느 목사님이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라! 그러니까 거기 있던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아니 지금 죽은 사람을 놓고 일어나라고 자꾸 외치는 거예요. 근데 그 청년이 일어났어요. 숨을 쉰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됐냐 그랬더니 누가 자꾸 일어나라 <laughs> 일어나라 이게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놀란 사람이 누구라 그랬죠? 목사님이 제일 놀란 사람. 자기는 그냥 해봤는데 오, 죽은 사람이 일어난 거야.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글쎄 그 에스겔 선지자가 마른 배에게 명령하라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서 자기도 그냥 해봤다는 거야. 믿고서 행한 게 아니지만 그 말씀대로 선포를 했는데 이런 일이 일어나지. 이거를 기이한 일들이 일어난다 이런 거야. 성경에. 그것을 세상 사람들이 기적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가 그물을 던질 때 밤이 맞도록 수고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잖아요. 그래도 참 성실한 사람이죠. 그 다음에 또 그물을 던지려면 그물을 정리를 해야 돼. 얼마나 피곤하겠어요. 고기를 많이 잡은 것도 아니고 한 마리도 못 잡고 와서 그물을 손질하고 있는데 그거를 지금 가서 던지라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내리라. 근데 베드로가요, 말씀에 의지하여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도 내가 고기를 잡지 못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했을 때에 153마리가 잡혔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가 베드로의 고기라는 이름이 붙여졌어요. 그러니까 성지순례 가면 그거 꼭 먹고 오는데 맛보다도 그게 증거가 되는 거예요. 아, 이게 베드로 고기구나. 베드로가 그물을 내렸구나. 이거를 기이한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은 어려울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 응답받은 일들이 많다는 거예요. 간증할 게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사람들에게 전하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내가 죽을 때까지 찬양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새 산에 가서 갈 때에 이제 찬송가, 복음성가를 이렇게 틀어놔요. 그럼 1시간 정도 계속 나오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를 틀어놓습니다. 하나는 마라나타, 그 가사를 이제 음미하면서 이제 듣고, 두 번째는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주의 것이니, 죽었다 살아난 사람의 간증이고, 세 번째는 박정호의 나를 지으신 이가 하나님.
부르신 이가 하나님, 보내신 이도 하나님, 한량없는 은혜, 갚을 수 없는 은혜. 그러면서 그거를 계속 들어요. 그러니까 집에서부터 듣기 시작해서 교회에 와서 이제 설교 준비할 때까지 1시간 정도 듣습니다. 그거는 뭐예요? 경험하지 못한 사람들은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이한 일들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앙생활 할 때는 이런 기이한 일들이 일어나야 돼요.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을 내려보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어요. 죽은 자를 놓고 일어나라! 예수님도 나인성 과부의 아들을 일어나라고 그랬잖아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도 일어나라고 그랬잖아요. 베드로도 다비다를 일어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그냥 잠자는 자를 일어나라는 게 아니고 죽은 자를 일어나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이한 일들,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었고 있고 미래에도 기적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다윗이 과거에 베푸신 은혜를 하나님께 감사하고 현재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감사하고 미래에도 반드시 기이한 일들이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고 감사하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믿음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믿음의 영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